자, 이천십육 학년도 구월 모평 문제입니다. 자, 사회보장제도의 특징 한번 가볼게요. 역시 사회보험, 공공부조, 사회서비스, 뭐 플러스 뭐 생산적 복지 이런 것들 좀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문제 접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A는 십일 년 삼월부터 삼 년간 회사던 다니던, 회사를 다니던 중 경기 불황으로 회사가 어려움에 처하게 됐어요. 그래서 해고를 당했어. 미안한데 좀 나가줘야겠다. 그래서 흑흑흑 했는데 실업급여를 신청해서 지급받았습니다. 실업급여 받는 거 뭐와 관련이 있냐면 여러분 고용보험과 관련이 있습니다. 고용보험. 우리나라 고용보험 제도는 상당히 좋은 제도입니다. 뭐 아직까지 자발적 실업, 뭐 자발적 실업에 대해서 실업급여를 지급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이제 해고를 당했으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죠. 고용보험제도. 최저임금이 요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고, 그 이런 실업급여도 상당히 쏠쏠하게 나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나중에 뭐 이런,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꼭 고용보험료 타먹, 저기 실업급여 타먹으세요. 자, 나 보면 육십팔 세인 B는 소득인정액이 어, 기준액 이하로 판정돼요. 자, 소득인정액이 십오 년 기준액 이하, 소득 수준을 고려한다는 거야. 그러면은 이제 가난한 사람을 지원해 준다는 얘기입니다. 매월 일정 금액을 정부로부터 받고 있다. 요거는 참고로 이게 기초연금과 관련된 건데, 여러분 기초연금이란 걸 꼭 모르셔도 어, 이게 이제 뭐와 관련된 거다. 소득 인정액 이하인 사람 지원해 주는 거니까 이게 공공부조구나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공공부조. 이 기초연금은 이렇게 어르신들 중에서 이제 선별을 해가지고 드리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이거는 뭐, 어, 뭐 가, 엄청 가난한 사람을 선별한다기보다는 어르신들 중에 이제 상당히 많은 수가 받고 있어요. 기초연금 같은 경우는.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공공부조고 이 가는 고용보험이니까 이게 뭐야? 사회보험이죠. 그래서 이것과 관련 있는 것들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 번 가의 제도는 나의 제도에 비해서 사후처방. 사후처방은 뭐야? 이 나, 공공부조가 그렇죠. 나의 제도는 가의 제도에 비해 이렇게 가야겠고. 이 번 가의 제도는 나의 제도와 달리 상호부조의 원칙. 어? 사회보험, 상호부조의 원칙. 서로서로 돕는다. 여러분도 보험료를 내고 저도 보험료를 내고 서로서로 돕고 있죠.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. 자, 상호부조의 원칙 정말 자주 나오는데요. 이거는 사회보험의 성격입니다. 공공부조가 아니라요. 공공부조는 그냥 국가가 찍어서 도와주는 것이기 때문에 상호부조의 성격이 없습니다. 사 번 나의 제도는 가의 제도에 비해 소득 재분배 기능이 약하지 않고 강하겠죠. 공공부조는 소득 재분배 기능이 강하고. 사 번 나의 제도는 가의 제도와 달리 강제가입 원칙. 강제가입 원칙은 뭡니까? 사회보험이 그렇습니다. 가제도는 나의 제도와 달리. 오 번 가나제도 모두 수혜자 부담 원칙이 적용된다 그러는데 공공부조는 수혜자 부담 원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가난한 사람에게 국가가 지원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입니다.